나, 아, 이놈 자식! 너 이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도 없어, 이놈아!
아, 여보 고정해요. 아니 민혁이 제도일을 쓰다가 안 되니까.
뭐야? 당신도 알고 있었어? 알면서 모른 척한 거야? 아니면 둘이 같이 작당한 거야?
아버지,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, 아버지.
조용히 해, 임마! 좀 모자란 놈.
아버님.
라!
무슨 일이십니까? 무슨 일이신데 지금 이렇게...
배은망덕한 놈. 키워준 은혜를 원수로 갚아? 민혁이 치부를 기어이 회장님께 다 까발려?
이제야 가면을 벗은 겁니까?
뭐야?
제가 힘을 갖게 되면서 내 앞에서 그렇게 위선을 떠시더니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신 거냐고요.
너 말 그따위로 할 거야? 키워준 공은 없다더니.
키워요? 누가요? 먹여주고 재워주면 그게 키워준 겁니까?
얘, 얘 말하는 것 좀 봐. 네가 날 엄마로 생각은 하는 거니?
저를 아들로 생각 안 하시면서 저한테 어머니 대접을 받기를 원하세요? 세상에 어떤 엄마가 아파서 열이 펄펄 끓는 아이 이마 한 번을 안 짚어줍니까? 또 동생 장난감을 뺏었다고 어떻게 아홉 살짜리 지하실에 가두냐고요?
내가 언제?
기억 안 나는 척하지 마세요.
네가 나한테 곁을 안 준 건 생각 안 해?
제가요? 아니요. 전 지금도 똑똑히 기억해요. 아버지가 재혼하고 일 년쯤 됐을 때 엄마가 생긴 게 마냥 좋아서 처음으로 용기 내서 엄마라고 부르던 나한테 그때 당신이 나한테 했던 말, 내가 왜 네 엄마냐고, 난 네 엄마가 돼줄 생각이 없다고. 그때부터 나한테 당신은 엄마가 아니었어. 그냥 아버지랑 같이 사는 여자, 내 동생의 엄마, 딱 거기까지였다고.
건방진 놈. 그래서 이렇게 복수를 하겠다는 거야? 그러려면 나한테 해. 죄 없는 내 아들 괴롭히지 말고.
전 그냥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.
네가 해야 할 일 네 동생 죽이는 거야? 너 내 아들 건드린 대가는 톡톡히 치게 될 거야. 어떤 식으로든.